찍어볼까요?
이렇게 예쁘게 앉아.
이모가 예쁘게 앉아있었어, 지금? 그랬구나. 지호야, 누나랑 같이 있으니까 좋아? 응. 채원이도 지호랑 같이 있으니까 좋아? 지호야, 우리 저거 해볼까, 저거? 저거 놀이 해볼까? 넣었다 뺐다 놀이 해볼까? 누나처럼 저렇게 자석 놀이 해볼까?
응, 응.
이쪽으로 들어갈 거야?
엄마.
어, 아니야. 어? 지호 들어갔다 와서 다시 들어와봐. <laughs> 어.
발들 기어갔어?
<laughs>
기어가는 건가 봐. 내가 이렇게 기어가는 거야.
어, 좋아? 재밌어?
내가 기어가면 찢어지고.
<laughs> 응. 잘했어.
이렇게 기어가면.
지호야, 지호야. 바로 일어나야지. 일어서. 일어서.
거야.
어. 채원이도 해보고 싶어? 그래, 해봐. 아이, 잘했어.
이게 뭐야? 진짜 진짜. 누나는 모자 있어서.
채원이 괜찮아?
이모는 못 들어가.
어. 어?
이모는 못 들어가.
이모는 못 들어가.
이모는 Youtube 와야 돼서 Youtube 와야 돼.
어. 어, 누나도 들어갔어.
근데 나는 가서 들어왔다가 이렇게 될 거야.
응. 오, 다시 들어왔어?
엄마.
어.
엄마.